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부천이에요. 부천에 3억대 아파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3억대 아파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요, 은행 보유분으로 공매로 진행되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고요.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가 근처에 있어서요, 자녀 통학하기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서해선과 지하철 1호선 이용할 수 있는 소사역이요, 이제 도보 7분 거리에 있어요. 편리한 교통편을 자랑하고 향후 GTX 노선 때문에요, 이제 7호선과 이어지는 노선으로요, 향후 미래가치와 집값 상승 요인이 큰 위치에 있어요. 평수 또한 굉장히 넓은데요, 75제곱미터가 넘는 큰 평수를 자랑해요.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작지만 미니 테라스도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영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집장만TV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보이는 현관 같은 경우 다른 집은 다 바닥이 거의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이제 내구성 훌륭한 이제 돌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돌시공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 한 칸과 위 아래 총 이제 신발장 4칸 이렇게 합쳐가지고 총 5칸의 넉넉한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외출 시 자주 쓰시는 물건들 놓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거나 이제 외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일괄소음 스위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제 이렇게 이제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거실 아트 월과 소파 월 사이가 4m 가까이 정도 되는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요. 네모 반듯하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먼저 이제 아트 월부터 먼저 보실 건데요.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 벽면에 조그마한 이게 사각형으로 해가지고요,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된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템바보드로 이제 포인트를 줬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트 월이에요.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앞에 창문을 바라보게 되면요, 일단은 창문 크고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련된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서 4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해요. 대형 사이즈의 카우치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그럼 제 뒤에 있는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깔끔한 화이트톤 상부장과 하부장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자, 오른쪽에서부터 냉장고 대형 사이즈 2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비스포크 냉장고 3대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예요. 자, 그리고 정면에 이제 통풍창 보이고요. 싱크볼 사이즈 크고 넓게 시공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3구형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깔끔한 화이트톤 상부장과 하부장인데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거실과 주방 봤으니까요. 이번에는 이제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으로 들어왔어요. 자, 메인 안방이고요. 자, 상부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문 시공되어 있고요. 일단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왔는데요. 방 사이즈도 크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돌아가게 되면요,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나와요. 자, 이쪽 DP가 안 돼 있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요. 그래도 이제 우리 고객님들 상상력을 좀 발휘하셔가지고 이쪽에 니은자든 기역자든 하셔가지고 이제 팬트리 수납 행거 같은 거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아니면 정면에 이제 파우더 룸식으로 파우더 이제 화장대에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 뒤에는 이제 넓은 사이즈 안방 욕실이에요. 안에서부터 보면요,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 샤워 공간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타일 같은 거 보시면 바닥은 고급스러운 테라조 타일에 이제 정면에는 이제 포인트 타일로 시공된 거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자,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안에서부터 코너 선반, 그 다음에 이제 젠다이 시공돼 있어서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세안용품들 이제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고급스럽게 생긴 이쪽에 이제 수납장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각 방이 전부 다 떨어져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다 큰 성인 자녀분이 계신 분들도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는 게 가족 간의 사생활도 보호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베란다 방 굉장히 사이즈 넓은 사이즈인데요. 일단 안에서부터 보시면 넓은 직사각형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안에 이제 별도의 공간이 또 있는데요. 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침대를 두셔도 되고 아니면 붙박이장을 따로 따셔도 되게 굉장한 방 사이즈고요. 일단 그리고 안에 있는 베란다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요. 이쪽에 베란다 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저 끝에까지 이렇게 넓은 베란다를 자랑해요. 수전이 있어서 이쪽에 세탁실로 사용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 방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이제 두 번째 방 바로 앞에 있는데요. 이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방이에요. 자, 세 번째 방으로 들어왔고요. 세 번째 방 사이즈 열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깔끔한 스타일의 화이트톤 이제 고급 실크 벽지가 잘 어우러졌고요. 자, 이쪽으로 이제 돌아 들어가게 되면요, 작은 미니 테라스가 나와요. 이쪽에 작지만은 그래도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요, 별도로 여러 가지 공간 활용이 가능하고요. 바깥에서 이렇게 보는 성주산이 보이는 이런 배경도 굉장히 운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별도의 이제 세탁실과 보일러실이에요. 이쪽 공간도 이제 활용 가능한데요. 제가 살다 보시면 지저분한 짐들 있잖아요. 이쪽에다 이제 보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주 안 쓰시는 물건들, 지저분한 짐들 이쪽에다 보관하기 용이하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안에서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는데요. 해바라기 수전 앞에 바로 앞에 유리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독립된 공간에서 샤워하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물팀 방지 효과가 있어서요, 물팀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자, 정면에 이제 고급스럽게 포인트 타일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수납장도 두 칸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타일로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젠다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거울에 있는데요. 이건 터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요, 이렇게 조명도 나오는 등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은요, 이제 소사역 역세권에 위치한 3억대 신축 아파트예요. 공매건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굉장히 넓은 평수에 역세권 위치에 초등학교 가깝고요. 주변 생활 편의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곳이에요. 자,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요, 상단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